얼마 전 영국의 공영방송 비비씨에서 한국어 단어인 꼰대가 소개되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그 안에는 자신의 가치관을 아랫사람에게 강요하는 기성세대에 대한 청년들의 비판의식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기성세대와 청년세대가 함께 모여 꼰대 열풍에 대한 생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청년 열정으로 살아라의 저자 안병익 작가님, 청년 네트워크 희망우리 김유정 대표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안 작가님께 여쭙겠습니다. 꼰대가 유행어가 된 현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세대는 사회 발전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는데 꼰대라는 소리를 듣고 있자니 사실 좀 억울하기는 합니다. 우리가 젊은 세대에게 조언하면 낡은 가치관을 고집한다고 비난받습니다. 우리의 살아온 경험을 나누어 젊은 세대들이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왜 몰라주는지 답답할 따름입니다.
그러면 김 대표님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문제는 기성세대가 자신이 살아온 삶의 경험만이 정답이고 그와 맞지 않는 가치관은 교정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조언이라고 말씀하시지만 기성세대의 가치관만 가지고 저희 세대가 원하지 않는 삶의 방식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조언이 아니라 강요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젊었을 때도 윗세대들의 충고가 항상 달가웠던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 때는 적어도 그분들의 말씀을 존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한다고 무조건 틀렸다고 보지 말고 윗세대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해줬으면 합니다.
기성세대의 의견이 무조건 틀렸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다만 저는 젊은 사람들의 의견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 일방적인 의사소통이 문제라고 봅니다. 본인의 생각만 내세우지 말고 다른 사람의 의견도 경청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일방적으로 내 말만 들어 식의 의사소통을 한다는 것이 꼰대 담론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작가님께서는 세대 갈등을 말씀하셨고 대표님께서는 의사소통의 태도 문제를 지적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삶의 태도가 세대별로 달라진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꼰대라는 단어 자체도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쓰이던 말이고요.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의 가치관은 어떻게 다르기에 이천십 년대부터 이 단어가 이렇게나 널리 쓰이게 되었을까요?